사도행전 구 장 일 절로 십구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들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일어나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이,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벌써 십일월 첫째 주일입니다. 올해도 속해 여덟 번, 아홉 번 정도 남겨져 있죠. 한 해가 다 저물어 갑니다. 그러나 속회는 정상적으로 드리질 못하고 영상으로 드리고 수요 예배 이렇게 드립니다. 또 에, 초기에는 속회마다 좀 수요일 날 와서 그렇게 특송도 하고 기도도 다 맡고 이제 그렇게 좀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되질 못했어요. 이게 기도만, 에, 기도 순서만 좀 정했는데 기도 담당자도 안 오니까 참 저도 난처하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까. 속회 예배에 기도를 담당해서 나갔으면 좀 오셔서 좀 해주면 좋을 텐데, 예, 그만큼 뭐 우리가 예배가 소홀히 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이. 그래서 고민하다가 그냥 제가 기도하고 하면 되겠다, 그렇게 하면서 지금까지, 아직까지도 사 단계잖아요. 사 단계 수도권은 어제 이천육백 몇 명이죠. 근데 할로윈데이 지난 주말에 했던 사람들은 전혀 뭐 지금 관계가 없고, 뭐 그런 것을 보면은 이번 주말 정도나 아마 다음 주 정도 더 많이 늘어난다니까. 그래도 이제 위드 코로나 지금 두 주간 시행하는 거잖아요. 두 주간. 한 주간 지금 시행 막 했는데, 일일날 시행했는데 그냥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또 정부에서 방역을 어떻게 해갈까, 어떻게 또 얘기를 할까 모르겠어요. 근데 워낙 지금 이제 뭐 최고조에 달했으니까, 예, 그래서 지금 다 풀, 외국도 다 풀잖아요. 어젠가 그저께인가 뭐 그저께인가 봐요. 그저께 에, 제가 이렇게 보니까 야구장 중계하는 거 보니까 뭐 다 그냥 가까이 있더라고요. 마스크는 쓰고 있긴 했어도 옆에 비어 있지도 않고 뭐 안 다치면 서로 뭐 끌어안고 또 이제 그러는 걸 보면서 어, 어떻게 보면은 그런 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제 그게 뭐 공영방송 방송에서 나오는 거니까 보면 아 저래도 괜찮은가 보다 하는 메시지를 주는 거거든요. 그죠? 눈으로 보여지는 현상이 보여지니까 아 저래도 괜찮네. 뭐 야구장 다 모여서 뭐 서로 부둥켜 안고 뭐 다 그러네. 이제 그렇게 되어지면은 이게 뭐 얼마 가지 못해서 도로 강화되겠죠. 또 그렇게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뭐 오천 명까지는 음, 의료 의진들이든가 의료시설이 이제 그동안 해왔으니까 잘 된다고 이제 그런다고 그러지만은 아마 모르겠어요. 오천 명까지는 그냥 이대로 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상황에서 보면은 아마 오천 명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래서 제일 어려운 건 뭐냐면 교회도 방역 지침에서 이제 오십 퍼센트 예배 드려요. 그러니까 다, 다, 다 드려도 괜찮은 거예요. 백신 맞은 사람은 다 드릴 수 있어요. 다 드립니다. 뭐 그런다고 뭐 예배하러 오지 않잖아요. 내 영상으로 하고.
어제 아프리카 선교 이사회 임원회 회장단 모임 잠깐 있어서 제가 갔는데 이제 거기서 그러는 거예요. 뭐 그렇게 됐어도 뭐 회복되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됐어도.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돌아가기가 사실은 뭐 일상적으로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그렇다. 그러죠. 그래서 좀 속회에 대해 제가 이제 그 성가대장, 성가대 지휘자하고 또 성가대장하고는 문화부장하고는 제가 좀 올렸습니다. 성가대도 어, 백신 다 맞은 사람은 인원에 관계없이 모입니다. 단지 교회는 먹는 거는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음, 먹지 않으면 저녁 예배를 그냥 다시 드려야 될까? 그런 고민들도 목사님들도 좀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낮에 오후 예배는 먹지 않고는 바로 예배 뭐 두 시나 돼서 드리니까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면서 지난 삼 일 동안 기도하여 오면서 어떻게 해야 되지? 예, 성가대 모임을 가지면 뭐 연습 한 시간씩 하면 금방 한 시인데 어떻게 해야 될까? 먹지 않고 가능할까? 아침도 안 먹고 올 텐데, 그잖아요. 주일날이 쉬는 날이라고 안 먹고 올 텐데 가능할까? 그런 고민을 하면서 어떻게 이 속회 모임을 가져가게 할 수 있을까? 그렇다고 해서 예전처럼 가정에서 모일 수 있도록 그렇게 되는 것도 일단은 지금은 정부의 시책에는 안 돼 있어요. 소그룹 모임이 허락이 됐지만 교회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소그룹 모임이. 그래서 그것도 참 뭐, 어, 그럴 수 있겠다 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예배하는 일, 기도하는 일, 또 하나님 말씀 가지고 사는 일들이 잘 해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같이 여러분들 고민도 하시면서, 이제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또 이럴 때일수록 더 이제 방역을 자기 관리를 잘 하셔야지만, 점점 주로 십 대잖아요. 지금 십 대가 이십육 퍼센트인가 그래요. 십 대가 대부분 안 맞았으니까. 그리고 육십 대 이상이 그 다음에 많고, 이렇게 지금 며칠 동안에 그 통계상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봅니다. 이럴 때에 더 관리 철저히 하고, 들어오실 때 손도 좀 더 씻고, 그렇게 하고, 이 벽에 붙어 있는 거는 또 그냥 자동으로 계속 나오니까 오 퍼센트 돼 있어요. 거기. 거기 안 나온다고 뭐 그러지 마시고, 그 앞에 있잖아요. 또 이렇게 누르면 나오는 거.
그거 하셔서 반드시 손을 좀 하시고 또 그렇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전염병 자체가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있어요. 있는데 백신을 맞아서 덜 퍼지고 있을 뿐이라고 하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있으니까 우리가 늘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거죠. 어, 그런 것처럼 우리의 신앙의 관리도 정말 잘 해가서 이제 벌써 이제 올해도 다 마무리되어 가는데 어, 신앙의 삶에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그런 한 해를 또 잘 마무리해 갈 수 있는 시간들을 갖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리스도를 만난 사울에 대한 얘기입니다. 너무나 잘 아는 사도 사, 사울이 예수 믿게 되고 뭐 사도가 된 그런 것을 사도행전 누가가 기록을 하는데 세 번에 걸쳐서 이 사울이 예수 만난 것, 부활하신 주님 만난 것을 얘기해요. 그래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이제 오늘 구 장, 이십이 장, 그 다음에 이십육 장에 나옵니다. 에, 그래서 어, 누가는 어, 이 사울이 정말 예수를 어떻게 만났나라고 하는 것에 대한 것을 세 번씩이나 기록해 주고 있어요. 예, 사도행전 이십팔 장인데 어떻게 보면은 팔 장, 뭐, 팔 장에 한 번씩 나오는 거죠. 그죠? 팔 장에 한 번씩. 거의 팔, 구 장에 한 번씩 나와요. 그래서 그렇게 사울이 예수 만난, 부활해서 주님 만난 것에 대한 그런 얘기. 그래서 사울이 어떻게 예수를 만났을까? 일 절과 오 절까지 보면은 그가 예수님을 바라다 보게 됐다는 얘기죠. 그의 눈이 이렇게 안 보였잖아요. 보여지게 됐잖아요. 물론 육신의 눈이 안 보였다가 보여진 거예요. 어, 특이한 현상이죠. 왜냐하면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덮여가지고 못 봤어요. 근데 아나니아가 안수하니까 비늘이 떨어져 나가고 보게 됐다 그랬어요. 뭐 코팅한 것도 아니고, 그죠? 하여간 어, 바울이 큰 어, 밝은 빛을 봐가 너무 환한 빛을 봐가지고 어, 이게 뭐 아무리 태양을 쳐다봤어도 조금 후에는 다시 원위치 돼서 보잖아요. 근데 그렇게 보지 못하고 있던 이 사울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사울은 예수님을 좀 바로, 바로 볼 수, 바로, 바로 보는 그 눈을 갖게 됐다. 그 전까지는 바로 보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울의 눈에 보면 살기가 등등하고, 그게 팔 장에 나오죠. 이게 사울이 교회를 박해하는데 그가 얼마나 분노하고 시기하고 이런 것이 아주 분노가 많았으면 그렇게 얘기합니다. 삼 절에 보면 이래서 그날 팔 장 삼 절에 사울이 교회를 잘멸해서 각 집에서 남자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렇게 표현해 줬어요. 그래서 사울이 그럴 정도로 이 옥에 모든 사람 가두고 지금 다마스쿠스를 가고 있는 거죠. 근데 오늘 구 장 일 절은 말하기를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일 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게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그랬습니다. 살기가 등등해 눈에. 아주 그냥 눈을 보면, 어, 여러분 살인한 사람들의 눈은 눈빛이 다르다고 그래요. 살인한 사람. 에, 그, 뭐 우리가 방송에도 나오지만 사람 죽인 사람들 보면 뭐 눈이 아주 막 그 살기가 등등하잖아요. 눈빛이 달라. 그러니까 사울에게도 지금 그런 눈빛이었어요. 예수님을 만난 그 눈이 아니죠. 그 눈은 어떻게 보면 살기 등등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눈이었다 아니죠. 그런 눈으로 예수를 보고 그런 눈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았던 사울이 이 다마스쿠스로 가는 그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 나는 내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렇게 주님께서 얘기하십니다. 그럴 때에 눈이 멀게 됐고, 그랬던 사울이 정말 안수기도 받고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가면서 다시 보게 되는, 예수를 제대로 보는 눈을 이제 사울이 갖게 되었다. 새로운 세상. 그래서 항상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어디 있겠냐. 사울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다 보는 눈이 그렇게 달라져야 된다는 것을 이제 이 말씀 속에서 또 보게 됩니다. 그래서 눈을, 우리가 눈을 가리고 있던 거, 그죠? 세상의 어떤 것들에 눈이 가려져 있는 거, 예수의 어떤 그런 예수를 바라다보는 그 눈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뭔가 가려져 있어서 제대로 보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를. 사울 같은 경우가 살기가 등등했다 그랬잖아요. 막 위협함이 막 있었다. 그런 것이 눈을 가리고 있었던 거죠. 우리는 어쩌면 오늘날에는 그런 눈은 아니라, 아니라 할 때 어떤 명예가 가리고 있을 수 있고 권력이 가릴 수 있을 것, 재물이 가릴 수 있을 것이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그런 뭐 가릴 수 있는 게 있을, 있을 수 있잖아요. 바로 그런, 그런 것들을 사울도 눈이 가려졌던 것이 벗겨졌을 때에 예수를 제대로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될 때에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다보고 예수님 원하시는 그 삶을 살아낼 수 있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늘 우리의 눈이 가려져 있는 것들, 예수를 보지 못, 제대로 보지 못하게 하고 가려져 있는 것들이 정말 벗겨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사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있어서 정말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아름다운 삶을 사는 우리에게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사울이 이제 잘못된 방향으로 갔던 거 아니에요. 예수를 죽이려고 대제사장 공문을 받아가지고 다마스쿠스 거기까지 막 가는 겁니다. 시리아, 예루살렘에서부터 다마스쿠스 굉장히 멀어요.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말을 타고 갔잖아요. 뭐 옛날엔 다 말, 나귀 이런 걸 이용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그런 방향으로 가던 사울이 눈에서 그렇게 자기 예수를 보지 못하게 가려고 있던 그런 것이 벗겨지고 난 다음에는 올바른 방향으로 그가 가게 됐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뭐예요, 사울이? 자기가 율법을 배우고 율법자들, 율법 대의 제사장들이 가르쳐준 대로 그 방향으로만 열심으로 간 거예요. 어, 그리고 공문 하나 탁 써주니까 그 딱 들고 그냥 그 방향으로, 그게 옳은지 틀린지도 모르고 그냥 그 옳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고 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흔히 어떤 일을 보면은 뭐 자기가 주장이 다 맞죠. 그죠? 뭐 지금 이제 야당 그 대통령 대표자, 대통령 그 후보자 선정하는다 보니까 다 자기가 옳아. 응, 다 자기가 옳아. 자기가 틀린 건 없어요. 다 옳아. 이게 자기 열심을 가지고. 우리가 보면은 아유, 아닌데, 아닌데. 왜, 왜 그, 그 사람은 자기를 그렇게 못 볼까? 아니, 뭐, 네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일 거 아니야. 네 사람 중에 한 사람. 뭐 두 사람이 좀 열심히 하고 있고, 둘은 뭐 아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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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센테이지 자체가 아예 그러잖아요. 근데 또 둘도 열심히 그러잖아요. 아, 날 세워주면 내가 여당 후보자 이긴다고. 근데 다른 사람은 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자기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뭐, 어, 또, 또 어떤 분도 어젠가 뭐 출마한다고 나와서. 그러니까, 아, 나를 몰아주면 내가 싹 바꿔놓겠다. 근데 뭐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그냥 뭐, 뭐 전부 다 육 퍼센트밖에 뭐 없잖아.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지금 될 수 있다고 지지하는 사람 육 퍼센트니까. 육, 칠 퍼센트밖에 안 돼.
그런데 야당에서 나를 그렇게 해주면 되겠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바보인가? 그죠? 왜 자기만 모를까 하는 거죠. 자기의 열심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여기 사울도 마찬가지예요. 사울도 아, 예수 믿는 사람 다 때려잡아. 어? 공문 받았으니까 그냥 자기 열심으로 가는 거예요. 자기 열심으로 막 쫓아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일을 하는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단들의 열심을 봐요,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보면 아닌데도. 어떻게 우리 주소를 알아가지고 하여간 별 희한한 데서 편지가 나와요. 별 희한한 데서. 하나님이 메시지를 받았다고 하면서 막 에이포 용지를 뭐 대여섯 장씩 써가지고 성경은 또 구절구절마다 다 집어넣어가지고 거기에 제대로 맞지도 않는 구절들을 그렇게 와요. 그러니까 아주 뭐 자기 열심이야, 자기 열심. 이 사울도 바로 그런 모습이죠. 그런 모습. 그릇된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으면서도 그릇됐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부활하신 주님을 딱 만나고 나니까 눈에서 비늘 같은 거 싹 벗어지니까 이제는 정말 올바른 방향으로 딱 정해지게 되죠. 올바른 방향으로, 그 방향으로 나아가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 새로운 존재가 되는 거고, 주님을 만나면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뭘까, 그것을 알고 우리가 제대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열심은 혹, 나의 열심은 어떤 하나님 말씀에 정말 기초를 두고 있는 열심인지 아닌지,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종종 늘 챙겨보면서 신앙의 삶을 살아낼 때 제대로 된 삶을 살 수 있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갖고 언제 올해도 얼마 남았지만 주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믿음의 삶을 잘 정하고 다름질에서 승리하는 그러한 남은 기간을 만들어 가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십삼 절과 십구 절에 보면은 이제 그러한 사울이 정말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셔서 주님의 도구가 되잖아요. 정말 주님의 도구가 돼요. 그래서 십삼 절서부터 거기에 보면은 이제 하나님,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잖아요. 십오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십육 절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그죠? 주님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도구가 됐는데 뭐예요? 자기 삶이 편하다고요? 아니에요.
편한 건 없어요. 사울에게 있어서. 아, 주님의 도구가 됐으면 편하게 그냥 일사천리로 쫙 열려가지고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러지 않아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과 인구 이스라엘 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인데 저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주님이 택했으면, 아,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 뜻이면 그냥 일사천리로 가면 얼마나 할렐루야 하고 좋겠어요. 근데 사울의, 사울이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 에, 그가 저를 올바른 방향으로 가게 되고 주님의 도구로 이제 이방인들을 위해서 내가 선택한 사람이다. 그런데 그 길은 쉽지가 않아. 고난이 기다리고 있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냥 우리가 주님의 도구가 되는 것에 대한 것이 얼마나 소중하냐. 그래서 사울은 고난이 있어도 예수 만나기 전에는 뭐 그냥 옷만 지키고 있었죠. 돌 치는 사람들에게 말 한마디만 하면 다른 사람이 다 잡고 다 돌로 때려 죽이고 스데반 같은 경우 그랬잖아요. 그냥 편안하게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제 예수의 손에 붙잡히고 예수의 사람이 되니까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바야. 음, 그래서 그 길로 가야 되는데 그게 뭐냐? 고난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사울이 가야 할 길이다. 주님의 도구가 되면 뭐예요? 편안하게 주의 일 하는 건 없어요, 사실은. 편안하게. 고난이 항상 우리 앞에 도사리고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잘 쓰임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 않다고 한다면 우리가 조금 고난이 오고 힘들면 음, 왜 그럴까? 그런 질문들을, 물음들을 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가 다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주신 사명을 사울이 잘 감당해서 그리스도를 만난 사울이 위대한 사도가 됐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으로 늘 승리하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만난 사울이 참으로 자기가 가는 그 길이 예수를 제대로 보지 못하였을 때에는 올바른 방향으로 가지 못하였고 그릇된 방향으로 갔지만 예수 만나고 눈에서 보지 못하게 했던 것들이 다 떨어져 나갔을 때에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위대한 사람이 된 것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도 우리의 삶 속에 예수를 보지 못하게 가려, 가려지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떨어낼 수 있는 기도의 삶을 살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눈이 활짝 열려져서 주님을 바라다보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사명의 방향으로 나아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사울이 끝에는 고난이 있지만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한 위대한 사도가 됐던 것처럼 우리들도 그런 믿음을 살아낼 수 있도록 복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